구독자님의 시간과 돈을 소중히 여깁니다. 경제엄마티비. 안녕하세요. 꽃마루부동산 최미경 소장입니다. 오늘은 꽃마루 부동산에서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한 마린애시앙을 다녀왔습니다. 삼일오 대로를 타고 쭉 가면 바로 한 번에 도착할 수 있는 곳이 마린애시앙 사천이백구십팔 세대 대단지입니다. 어, 마린애시앙은 인근에 마산항이 있고 경남대학교가 있고 롯데마트나 지에스마트 그리고 번개시장, 롯데시네마와 메가박스 영화관이 있어서 주변 인근 생활권이 굉장히 좋은 단지입니다. 어, 단지 주변으로는 마산합포 스포츠센터가 있어서 아주 운동하시는 분들한테도 아주 인기가 좋은 단지입니다. 어, 근처에 학군을 보면 바로 옆에 이제 단지 안에 초등학교가 있고요. 바로 옆에 이제 회원중학교가 있고 고등학교는 이제 마산의 명문이라고 하는 제일여고, 중앙고, 마여고 등이 좀 근접해 있습니다. 단지 내에는 휘트니스 센터와 사우나, 스크린 골프 연습장, 북카페, 대형 연회장, 키즈카페, 물놀이파크, 센트럴파크가 있어서 굉장히 좋고요. 주변에 이제 마산 해양 신도시의 호재까지 있어서 관심 가는 단지이기도 합니다. 배치도를 먼저 보겠습니다. 창원 월영 마린애시앙 사천이백구십팔 세대는 팔십사 타입, 백이십사 타입, 백사십구 타입으로 구성되어져 있는데요. 오늘의 실내 동영상은 백이십사 타입을 준비했습니다. 사십오 씨 타입이죠. 백이십사 타입은 백이십육 동, 백이십구 동, 백삼십이 동, 백삼십육 동, 백삼십칠 동만 존재합니다. 실내 도면 이제 구조도 한번 보겠습니다. 백이십사 타입, 어, 사십오 평 C타입은 포베이에 지금 욕실 두 개, 방 네 개, 욕실 두 개 이렇게 돼 있거든요. 방이 침실 하나, 침실 둘, 침실 삼, 침실 사 이렇게 방이 네 개가 되어 있고 거실과 주방 맞통풍 구조로, 어, 채광 통풍이 굉장히 좋습니다. 안방 드레스룸 한 개, 그리고 이제 또 안쪽으로 들어가면 또 안방 드레스룸 또 한 개 있습니다. 그래서 안방 드레스룸 두 개로 수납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앞, 뭐 발코니는 다 확장이 되었는데 침실, 안방 침실 쪽에 발코니 하나와 주방 쪽 이제 뒷발코니 하나가 있어서 굉장히 뭐 생활이 편리하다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수납력이 좋고 생활이 편리합니다. 창원 월영 마린애시앙 백이십사 타입, 사십오 씨 타입 실내 동영상 함께 보겠습니다. 매물 상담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현관부를 보고 계십니다. 현관 들어서자마자 있는 욕, 첫 번째 욕실입니다. 베이지 컬러와 은은한 컬러로 예쁘게 되었죠? 침실 삼 번입니다. 침실 삼 번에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침실 이 번입니다. 침실 이 번 맞은편 방인 침실 사 번을 보고 계십니다. 역시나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거실부를 보고 계십니다.
모든 평형의 주방에는 이렇게 김치냉장고가 빌트인으로 무상 옵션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주방 옆 다용도실에 애벌 빨래를 할 수 있게, 어, 세컨 세면대가 있습니다. 세탁실 안쪽으로 또 문이 있고 보일러실이 있고 안에 이렇게 이제 실외기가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문 닫으면 소음도 안 나고 먼지나 뭐 이런, 음, 피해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빌트인 가스레인지와 오븐레인지가 다 빌트인으로 무상 제공됩니다. 식기세척기도 무상 제공됩니다. 주방 액정티비도 무상 제공이고요. 지금 보시는 이제 전기 오븐도, 어, 전기 쿡탑도 무상 옵션입니다. 안방입니다. 안방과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이 두 대 장착되어 있습니다. 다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빨래 건조대고요. 안방 안쪽으로 드레스룸입니다. 안방 안쪽 화장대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드레스룸이 하나 더 있습니다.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도 역시나 베이지와 은은한 컬러로 배치를 했습니다. 내부는 깔끔합니다. 지금까지 창원 월영 마린애시앙 백이십사 타입, 사십오 씨 타입 실내 동영상 함께 보, 보았습니다. 매물 상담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창원 월영 마린애시앙 아파트는 한시적 할인을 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 년 팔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얼마 남지 않았지요. 서른네 평은 지금 팔 퍼센트 할인해서 실납부 기준층이 이억 칠천구백삼십만 원이고 사십오 평 기준층으로는 이제 할인받아서 삼억 칠천삼백이십만 원, 오십삼 평은 기준층으로 해서 실납부금이 사억 삼천삼백이십만 원입니다. 지금 현재적으로 방금 보신, 어, 동영상 같은 경우에는 오십, 어, 사십오 평을 보셨고요. 만약 요거를 이제 분양 받으시거나, 어, 하시게 되면 이제 삼억 칠천삼백이십만 원만 내시고 분양받고 입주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보시면 서른네 평, 마흔다섯 평, 오십세 평, 세 평형수가 다 착한 분양가를 가지고 있고요. 거기다가 발코니 확장 비용, 시스템 에어컨 두 대, 그 다음에 이제 팔십사 에이 비 타입 같은 경우 안방 붙박이장까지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전평형수가 김치 냉장고와 식기세척기, 그 다음 전기 쿡탑은 지금 마흔다섯 평, 오십삼 평만 제공을 하고, 스마트 오븐 렌지를 다 드리고요. 일체형 비데 변기 다 드리고, 어, 전동 빨래 건조기 등 이제 전체적으로 방금 보셨던 동영상에 있는 부분은 전부 다 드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만족하셨나요? 어, 지금 최근에 그 칠일공 대책 이후에 지방세법 개정이 되었는데요. 어, 취득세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마린애시앙에 적용을 해보면 무주택자나 일 주택자, 조정지역이든지 비조정지역이든지 일 주택을 갖고 계신 분들은 마린애시앙 매수 시에 취득세는 모든 평형이 일 퍼센트입니다. 매수 후 기존 일 주택을 삼 년 내 처분하시면 양도세, 비과세 혜택까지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꽃마루 부동산은 창원 월영 마린애시앙 협력업체입니다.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세 상담 및 매물 접수 환영합니다. 분양에 대한 상담도 좋고요. 전세에 대한 상담도 좋습니다. 사-, 상담 환영합니다. 경제엄마티비를 구독하시면 행복한 부자가 됩니다. 구독 감사합니다.